덧붙일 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 이제 그 국가정원 이렇게 가는 게 좀 사람들이 좀 헷갈리는 모양인데, 국가정원 같은 경우는 부산 사람들이나 뭐 대구 지역 사람들이 내려가지고요, 여기 여기서 이제 저쪽으로 이렇게 저쪽 5번 써놨죠. 지금 차 들어오고 있는데, 절로 가셔가지고 국가정원 가는 버스가 이제 위에 안내가 돼 있거든요. 위에가 안내가 저기 출입문에 태화강 역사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출입문 쪽에 그 안내 표지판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그걸 보시고 이렇게 타시면 되고, 지금 차 오잖아요. 예? 이게 계속 온다고. 그래서 이래가지고 이걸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복잡습니다, 이게. 예. 여기도 써놨잖아요. 시내버스 이용 안내, 태화강 국가정원 태화로 327번, 133번, 태화로까지가 여기 30분이 소요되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뭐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이렇게 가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침 시간인데 지금 한 9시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복잡하니까 제가 한번 사람이 많군요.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태화강 국가정원이 활성화되어 있다 이거죠, 제 말은. 예, 옛날에는 그 어디야, 이게 역사 짓기 전에 옛날에 몇 년 전인가 하여튼 그때 그걸 한번 했은, 그 저기 뭐야, 태화강역 여기는요, 이거 짓기 전에는 거의 사람이 이 정도로 많이 안 왔습니다. 예. 사람이 거의 안 왔거든. 그러다가 이제 역사가 들어서고 나서 이제 이게 새로 건물이 들어서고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예. 이제 올라가 봐야죠. 저도 오늘 이제 일하다가, 예, 어제 일했거든요. 어제 일하고 오늘은 좀 쉴 겸 해서 그냥 쉬는 게 아닌 건 뭐 일 계속 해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저도 뭐 너무 이렇게 일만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니까 뭐 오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데 그 사람들 올라오고 있습니다. 계단 뒤 해놨죠. 좀 한번 찾아봅니다. 아침 시전에 사람이 지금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있는가. 여기 다 돼 있잖아요. 여기도 있잖아요. 태화강 국가정원.
해운대에 보면 유튜브에 신해운대 쪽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도로 이쪽 앞에 이게 산업도로거든. 이 산업도로가
이번 역은 개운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Gimpo, Gimpo.
여기 실제 산업로 써졌죠.
The station number is K131.
산업로 143번 산업로.
The doors are on your left.
자주 가다 보면 익숙해져요. 지금 이렇게 슬슬 개운포역을 왔는데, 지금 시간은 아침이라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이거 개운포라고 써져 있죠. 조금 이따 촬영해요. 계속 찍으려니까 좀 부담스럽네. 자, 여기는 태화강에서 1호선 타고 지금 온 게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이제 교대에서 내렸습니다. 교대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여기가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더라고. 보니까 엄청나게 동래 서면 뭐 1번 선에서 직진해 놓고 이거 저 동래는 이쪽입니다. 지금 서 있는 방향에서 왼쪽. 그러니까 이제 서면 가려고 그러면은 또 이제 일로 타면 서면 가는 게 아니고 일로 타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가는 방향이거든. 부산 교대 쪽으로 가는 방향도 있고, 뭐 연상교차로 있는데 한번 나가볼까요? 부산 교육대. 부산 교대 같으면은 나가는 방향이 이래 있지. 지금 현 위치 여기 있으니까 저번에 교대 한번 갔다 왔는데, 부산 교대는 1번 출구로 나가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일단 한번 나갔다 와봅시다.
뭐 어제 뭐 시간 많은데 뭐 천천히 왔다 갔다. 시간 많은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알고 싶은 거죠. 교대는 어떤가. 계속 다른 데 다, 그러니까 교육대 뭐 여기 오기만 했지 밖에는 안 봤거든요. 근데 뭐 한번 볼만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 유튜브 하는 사람들 다. 이런 거 보면 이제 내가 서울에서 koica 들어갈 때 그런 기분이 조금씩 나긴 하는데, 서울 가면 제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알게 되는 거지. 여기는 교대. 교육대 저기 있고. 가봅시다. 나는 트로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사람들 오해, 음악이면 다 좋아하는데 트로트는 별로 안 좋아해요. 예, 트로트는 될 수 있으면 안 듣습니다. 대신에 이제 팝을 많이 듣죠. 팝송이나 이런 거. 제가 듣기도 짜증나잖아요. 맨날 트로트야. 우리 부모 세대는 트로트를 듣죠. 트로트 싫어합니다. 어딜 가나, 여기 역 주변하고 거의 비슷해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네. 여기.